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육백십오 장입니다. 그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찬송가 육백십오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그 큰 일을 행하신 주께 영광, 이 세상을 사랑해 주오셨네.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사 저 영원한 생명문 여시었네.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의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세. 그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주 예수님 인하여 기뻐하세. 주 예수님 우리가 만날 때에 그 기쁨을 어디에 비하리요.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세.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세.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세. 우리 모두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더하여 이 한 주를 살아왔습니다. 어제부터는 새로운 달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서 이 귀한 삼월, 꽃피고 세우는 춘삼월, 그러나 우리에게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우리의 민족의 귀한 사건들도 있사옵고, 또 우리 개인과 가정으로서도 또 교회로서도 반드시 기억해야 할 일들이 있을 겁니다. 돌이켜보면 어려운 일과 또 씁쓸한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하신 팔은 언제나 함께 하셨고, 무엇보다 십자가의 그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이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이름을 높이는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그리고 삶을 헤아리시고, 하나님께서 진정과 신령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코자 하는 예배자들의 마음과 그들의 모든 형편을 주께서 복을 더하여 주셔서 형통하게 하시고 평탄하게 하시며 삶에 주시는 능력이 충만하도록 도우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서 늘 찬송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프고 병든 우리의 성도들을 늘 위하여 오늘도 기도합니다. 주님, 낫게 하여 주옵소서. 깨끗하며 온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고통스럽지 않게 하옵소서. 치료의 날을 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매일같이 기도하니 주님, 공부하는 자녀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또 직장에 수고하는 자녀들이 항상 성실하며 진실하여 수고한 대로 애쓴 대로 거두어 드리게 하시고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이 건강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와 그리고 사고가 없도록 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동서남북으로 흩어져 어디로 가든지 멀리 해와 객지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돌아보시고 그 발걸음을 평탄케 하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을 바라봅니다. 우리 함께 귀한 예배를 사모하며 이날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지내게 하시고 결코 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날이니 반드시 기억하여 정성스럽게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열어 이 사순절에 하나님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합니다. 도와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영이 강건해지게 하시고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삼 편 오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같이 소리를 내어 읽겠습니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자, 어느덧 한 주가 다 지나게 되었고 내일 거룩한 주일 예배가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주 살아오느라고 여러분이 많이 피곤하시겠지만 오늘 여러분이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했다고, 애썼다고, 물론 잘한, 잘못한 것을 잘했다고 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반성하고 그래도 내일 거룩한 주일 함께 교회 가자 라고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그렇게 다독이며 말해보시는 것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은혜롭습니다. 어, 예전에 저희 동기 목사님이 직접 만드신 거라고 해서 주신 십자가인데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는 십자가가 되었네요. 항상 주의 십자가로 승리하기를 다시금 축복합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네, 은혜롭습니다. 사순절 열여섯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오 절 말씀에 기억하고 생각하고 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묵상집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시키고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광야의 고통 앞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잊어버리는 순간 은혜의 감동은 사라지고 원망과 불평이 쏟아졌습니다. 은혜를 잊어버리면 현실이 주는 고통이나 유혹 앞에 무너지기 쉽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여호와를 기억하라고 강조한 것은 우상의 땅에서 다가올 온갖 유혹과 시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세상에 오셔서 죄인들의 짐을 대신 지고 십자가에 대속하여 죽으신 예수님 덕분에 구원을 얻게 된 것은 평생 가슴에 새기고 기억해야 할 은혜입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기 위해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깨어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주님의 크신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에 감격할 때 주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을 잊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떤 역경과 시련이 닥쳐온다 해도 주께서 베푸신 은혜를 잊지 않으면 그로 말미암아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기억과 생각에 대한 묵상입니다. 무엇을 기억해야 하고 무엇을 기억하지 말아야 하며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생각하지 말아야 할까? 어느 쪽이 우리의 삶에 보다 긍정적이고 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우리의 기억과 생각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걸까? 아니면 발목을 잡는 걸까? 우리의 기억과 생각이 정말 서로가 이롭고 평화를 누리는 것인가? 우리의 기억과 생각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에 도움이 되는가? 라는 묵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당부하시기를 너희가 오늘 어떻게 인도함을 받았는지, 너희가 내가 약속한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내가 너희를 어떻게 돌보았는지를 잊지 마라.
자, 그렇게 말씀하시면 이제 정착하여 살아갈 가나안 땅에서의 물론 평안함도 있지만 우리를 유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이겨내려면 이런 기억, 이런 생각은 늘 해야 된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신 겁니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오래 지나지 않아서 금방 잊죠. 여러분, 이것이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렇겠습니까? 오늘 우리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제가 삼일절이었습니다. 자, 이 삼일절이 수백 년 전 또는 수천 년 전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민족이 잊지 말아야 할 일이겠죠. 어, 또 육이오 동란도 그렇습니다. 어, 그 외에도 우리는 아이엠에프나 또는 군사 독재로 인한 민주주의의 억압, 그리고 코로나 등 우리가 기억하고 생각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은 것이죠. 자, 이렇게 씁쓸한 것이지만 반드시 이런 씁쓸한 일을 다시 겪지 않으려면 그런 역사를 기억하고 생각해야 하는 것은 물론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씁쓸한 것만 기억할 것이 아니라 좋은 것, 은혜롭고 보배로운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하죠. 가까이는 부모님의 은혜와 사랑, 우리를 어떻게 돌보셨는지, 내가 이 부모로부터 과연 무엇을 받았는지를 생각하지 못하면 불효자가 되고 말죠. 선생님에 대한 기억과 생각, 좋은 이웃들, 그리고 우리 함께 나누는 좋은 성도들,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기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날 위하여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하셨는지, 여러분이 이 일을 생각하면 우리는 어려운 일, 힘든 일을 겪을 때 아유, 하나님은 나 안 도와주고, 아유, 하나님은 누구는 도와주는데, 우리가 쉽게 삐치거나 쉽게 분노하거나 쉽게 돌아서지 않는 그런 좋은 아이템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관계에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살아가는 가족과 이웃, 이분들에게 정말 선한 일들을 떠올리고 고마운 일들, 우리가 늘 처음처럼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아, 그때의 일들을 늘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 또 우리 스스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도 그렇습니다. 처음 그 일을 시작할 때의 다짐, 처음 공부할 때의 다짐, 처음 도전할 때의 그 다짐, 이런 것들을 기억하고 생각하면 우리가 심기일전에서 다시 나아가는 일에 크게 도움이 되고 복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여러분 이와 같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성경이 말씀한 것처럼 우리의 영이 이렇게 됨으로 범사가 이렇게 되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을 기억하고 있는지, 내가 반드시 생각해야 할 걸 생각하고 있는지, 괜히 쓸데없는 것들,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들을 떠올리며 일부러 억지로 끄집어내서 더 떠올리려고 하고 그것으로 큰 갈등을 빚거나 마음의 상처를 주거나 받는 그러한 일은 이제 멈출 필요가 있을 겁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을 바라봅니다. 주일에 대한 많은 기억이 있겠지만 여러분이 주일에 대한 가장 은혜로웠던 기억을 떠올리며 귀한 예배 자리로 나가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어렵고 힘든 일 가운데도 감사하며 찬송할 수 있도록 주께서 그렇게 베푸셨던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피차간의 성도와 성도끼리 또 가족끼리 나아가 이웃과 나라와 민족 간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던 분들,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셨던 분들, 우리의 자유와 우리의 번영을 위하여 땀과 눈물을 흘리셨던 분들에 대한 기억도 우리가 반드시 잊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내가 되도록 애써주신 부모님과 선생님과 또 많은 도움의 사람들도 우리가 반드시 잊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